각 방송사가 잇단 촬영 중단을 결정했다. 타격은 있지만 예방 차원에서 결정한 사안이다. 불과 며칠 전 방송을 통해 인파 자랑을 했던 뽕숭아학당 제작진은 이 같은 결정과 비교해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 SBS를 포함한 방송국들은 주방송 프로그램 촬영 취소를 선언했다. SBS는 24일 예정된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과 집사부일체 촬영을 전면 취소했다고 밝혔다. SBS에 따르면 해당 프로그램 출연진이나 제작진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진 않았지만 전국적으로 확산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방송국의 확산을 예방하겠다는 차원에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당장 방송할 기촬영분은 남아있는 상태다. 촬영 중단 결정을 내린 것은 SBS뿐만이 아니다. KBS의 경우엔 촬영장에 확진자가 발생해 급히 드라마 촬영을 미뤘다. 수목 드라마 도도 솔솔라라솔은 26일 첫 방송 예정이었으나 일정에 차질이 생겼으며 비밀의 남자는 결방이 예고됐다. TVN 역시 기촬영분이 남아있는 드라마에 이어 예능 서울 촌놈 촬영을 중단하기로 했다. 엠넷은 매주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음악방송 M카운트다운 휴방을 결정했다. 콘텐츠 제작을 전문으로 하는 JTBC 스튜디오, 스튜디오 드래곤 등 역시 이달 말까지 모든 촬영을 멈춘 상태이며 넷플릭스도 한국 콘텐츠 제작을 중단한다. 이같이 방송사가 상당한 피해를 감수하고 예방을 위해 일부 휴업을 결정한 가운데 TV조선 뽕숭아학당 방송이 재조명되고 있다. 뽕숭아학당 방송에서 관광객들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또는 턱에만 걸친 채 출연진의 사진을 찍었다. 뽕숭아학당은 앞서 19일 방송분을 통해 장민호, 영탁, 이찬원의 울산 여행 모습을 전했다. 이들은 여행 마지막 코스로 절경을 감상하기 위해 대왕암 공원을 선택했으나 몰려든 팬들로 인해 난감한 상황에 처했다. 방송으로만 봐도 인파는 엄청났다. 장민호, 영탁, 이찬원은 결국 한 걸음 내딛기도 쉽지 않은 인파 탓에 관광을 포기한 채 발걸음을 돌려야 했다. 출연진 및 관광객의 안전을 위한 조치였다고는 하나 시청자들 사이에선 정말 안전을 생각했다면 지금 같은 시기에 굳이 해당 콘텐츠로 방송을 구성했어야 했나라는 비판도 나온다. 유명 관광지인 대왕암은 방송 촬영이 아니더라도 원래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한다. 대면 접촉이 불가피하다는 것은 충분히 예측 가능하다. 게다가 최근 인기 절정인 장민호, 영탁, 이찬원 방문 소식이 더해지니 이번 방송처럼 통제 불가능한 수준의 인파가 모이게 된다. 앞서 미스터트롯 인기 덕에 몰려든 팬들로 인해 뽕 따러, 가세 등 프로그램에서 돌발 상황을 여러 번 겪었던 TV조선 측은 충분히 이를 예상할 수 있었다. TV조선 측은 해당 방송분 촬영 일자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존이라고 해명했지만 앞서 언급했듯 방송가의 프로그램 제작 환경은 확산에 매우 취약하다. 이날 방송에서도 출연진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인파 속에 노출됐으며 카메라에 잡힌 관광객 중 여러 명이 마스크 미착용 혹은 마스크를 턱에만 걸친 상태였다. TV조선 측이 비판받는 이유는 이런 돌발 상황이 벌어졌음에도 모든 것을 예능화하려는 태도 때문이기도 하다. 외물리적 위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제작진은 울산의 피리 부는 사나이들 팬선 팬해 등 자막을 통해 출연진의 인기를 부각시키고 프로그램의 웃음 포인트를 찾는 것에만 집중했다. 팬들은 프로그램 시청자 게시판을 통해 제작진을 질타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자칫 프로그램 탓에 출연진까지 함께 비판의 대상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TV조선은 미스터트롯이 탄생한 친정방송국이기에 이들을 활용할 때 더 조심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다. 공교롭게도 방송일 전날인 18일 CBS는 확진자 발생으로 인해 방송국 셧다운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다. 방송일인 19일엔 서성종 확진으로 관련 드라마 촬영이 모두 중단됐고 이날부터 방송가는 비상에 걸렸다. TV조선 입장에선 방송일 전후로 이 같은 사태가 벌어져 더 뭇매를 맞는다 생각해 억울할 수도 있다. 그러나 한 시청자가 지적한 것처럼 대한주의가 하루 이틀 이루어진 것이 아닌데 여행 콘텐츠를 강행한 것은 문제가 있다. 이 시청자는 최근 콘텐츠 성격을 전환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을 예로 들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은 본래 MC 유재석과 조세호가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여러 시민들을 만나 얘기를 나누는 콘셉트였지만 사태 이후 특정 분야 인물들을 초대해 얘기를 나누는 최대한 폐쇄적인 형태로 전환했다. 확산을 우려해 미스터트롯 서울 공연은 무기한 연기하면서 정작 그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선 개방적 콘텐츠를 선택한 것에 대해 TV조선이 책임을 회피할 길은 없어 보인다는 지적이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팬들과 훈훈한 현장 공개. 트롯맨들과 팬들의 추억이 담긴 미스터트롯 콘서트 단체 사진이 공개됐다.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8월 24일 콘서트를 찾아주신 여러분과 함께 가족 사진 찰칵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임영웅, 김희재, 장민호, 이찬원, 영탁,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팬들과 기념사진을 남기고 있다. 장난기 가득한 트롯맨들과 팬들의 모습이 훈훈함을 안겼다. 공개된 사진엔 객석을 뒤로한 채 기념 셀카를 남기는 김희재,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영탁, 정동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슈트를 맞춰 입고 장난기 가득한 포즈로 공연을 즐기는 트롯맨들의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눈길을 끈다. 사진을 접한 팬들은 감동의 무대, 다들 격하게 멋있다, 늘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미스터트롯 서울 콘서트는 확산으로 3주 차공연.